라하 안녕하세요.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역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버 역병은 우리들이 전부 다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찾아보지 않고 이제 알고 싶지 않은 약간 그런 역병이기도 한데요. 특정 소수들은 매 시즌 이걸 합니다. 근데 왜 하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질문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답변해줄 사람이 있는 거겠죠? 이제 역병에서 매 시즌 활약하고 계신 모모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저희 길드 임원분이시고 한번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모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역병에 대한 좀 여러 가지 질문을 할 건데 답변 잘 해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역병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역병의 인식이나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솔직히. 이게 좋다고는 하면서도 사람들이 약간 손이 안 가는 게 역병이에요. 그럼에도 여기 살면서 하시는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게임은 재미가 없을수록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는데
네. <laughs> 그런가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역병이 재밌어요.
아, 네.
그래서 남들이 안 하는 파밍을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네.
<laughs>
아, 남들이 안 하는 파밍을 할수록 currency를 번다? 왜 그런 이유가 나오는 거죠?
네. 라비러너 <laughs> 군단기사.
네.
여러분들 귀찮고 힘들어서 안 하시죠?
<laughs> 라비러너 군단기사 맞죠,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저 혼자 재밌는 역병에 들어가서 하는 게 저는 재밌기 때문에 저는 이 파밍을 선택했습니다.
네. 네. 자, 두 번째로는 일반 역병도 어느 정도 시즌 초반 기준 괜찮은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역병을 도는 것보다 일단 역병 지도를 캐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한데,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왜 하필 우버 역병을 선택하신 건가요?
역병 지도를 캐는 것도 재밌고 일반 역병을 도는 것도 재밌고 우버 역병을 도는 것도 재밌는데 우버 역병을 캐는 게 저는 가장 재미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일반 역병 지도를 돌 때보다 한 2배 이상 수익이 나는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우버 역병을 선택했어요.
네. 네. 아, 그럼 우버 역병이 수익이 일반 역병보다 2배 정도 난다 라고 봐도 될까요?
예.
그러면은 일반 역병 지도 가격하고 우버 역병 지도 가격은 좀 어떤 편인가요?
그러니까 시즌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면 안 될수록 거의 근접하게 붙어 있다가 인제 거의 한 1.5 배속 정도 수준으로 우버 역병이 올라갈 거든요, 보통 대략적인 경우는.
네. 그러면은 시즌 초반에 일반 역병이나 우버 역병이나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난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초반에는 돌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가지고 일반 역병을 파밍하는 사람들이 우버 역병 지도를 못 돌기 때문에 그거를 팔아 버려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러면은 우버 역병을 돌 수만 있다면 무조건 우버 역병을 가는 게 맞긴 하겠네요.
네. 그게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죠.
그러면은 우버 역병의 주 수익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1, 2차에는 유니크, 뭐 베이스 아이템, 뭐 성유, 비싼 성유들 있죠.
네.
그런 걸로 인제 수익을 많이 내고요.
네.
3, 4일차부터는 그 유니크나 베이스 아이템 가격이 많이 떨어지니까 뭐 분열템이라든지 아니면 성유, 그리고 인제 액세서리, 법봉 뭐 그런 부분들을 주수입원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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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성유도 마찬가지로 3, 4일차에 수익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은 1일차에는 투명한 성유나 그런 것들도 다 판매가 되잖아요.
네.
근데 3, 4일차에는 성유의 가격이 좀 떨어지지 않나요?
떨어지는 거는 맞는데 이게 1, 2일차에 뭐 1 카짜리, 2 카짜리 성유를 다 팔고 있으면 우버 역병에서 성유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하루 종일 성유만 팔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게임을 하러 온 거니까 그래도 게임은 해야 되고 비싼 성유만 팔고 인제 저렴한 성유들은 나중에 3-4 일차가 됐을 때 벌크로 그냥 한 번에 팔아 버리는.
아, 예. 네. 음. 네.
진홍빛 성유까지는 업그레이드를 해서 파는 것 같아요. 그 이하 성유는 좀 팔기가 힘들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성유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가격이 얼마인지 확인해보고 한 2카 3카면은 각계로 팔만한 거네요?
네, 그렇죠.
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currency에서 뭐 2 카짜리를 나는 일일이 다 팔 수 있다.
네. 네.
그럼 2 카짜리를 파는 거고요.
네.
뭐 못 팔겠다 싶으면 합쳐서 파는 거죠.
아, 특히나 3, 4일차에는 제 생각에는 그냥 합쳐서 파는 게 좀 많이 낫긴 하겠네요. 왜냐면 이게 divine 가격 올라가고 하니깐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잊어버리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1 일차에 그 여신의 선물 있잖아요.
네. 네. 네.
전직할 때 주는 거.
곡물.
곡물.
네.
그게 5카 6카로 진짜 하루 종일 팔리거든요, 여러분.
<laughs> 아, 그런가요? 5, 6카?
예. 하루 종일 팔리는데 이거 꼭 파십시오.
네.
이거 주워 놓고 나중에 "역병 돈 못 벌었어요."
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하루 종일 나오니까 하루 종일 파십시오, 이거.
네. 아, 곡물은 무슨 일이 있어도 먹자마자 팔아라. 이 이야기죠?
네. 네.
아, 곡물 정말 중요하죠. 아, 6카는 그렇고 5카로 고정해 놓읍시다, 일단.
네.
네.
어차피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까이니깐요.
예.
자, 그러면은 우버 역병에 들어가는 시점부터 나오는 시점이 있나요?
일단 우버역병 지도가 시즌 시작부터 풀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 시즌 거래소에 일반 역병 지도가 13 티어 이상 풀렸을 때부터 본격적으로 역병 파밍을 시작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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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역병 파밍 일반 역병 지도를 계속 돌면서 인제 우버 역병 지도가 거래소에 조금씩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을 때, 그리고 일반 역병 지도를 내가 돌면서 우버 역병 지도가 내 창고에 모였을 때 인제 우버 역병 파밍을 시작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일반 역병 지도를 파밍해서 우버 역병 지도를 수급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버 역병 지도를 구매는 안 하고 이제 수급한 걸로만 돈다는 이야기인가요?
아니요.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기 때문에 <laughs> 일반 역병 지도에서 우버 역병 지도를 하는데 인제 거래소에 일반 역병을 돌아서 파밍을 하시는 분들이 우버 역병을 못 돌아서 그걸 내놓는 기 시작을 하거든요.
네. <laughs> 아, 네네. 네. 네. 경우가. 네.
예. 그러면 인제 그때 그거를 사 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러면은 결국은 거래소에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직접 해서 돈다는 이야기가 되겠고, 그러면은 그렇게 도는 동안에 우버 역병 지도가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때 점차 점차 사가지고 진행을 하신다는 말씀이시겠네요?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일반 역병 지도를 13tier부터 도신다고 했잖아요.
네.
14tier도 아니고 13tier부터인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13 tier부터 금빛 성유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네. 아, 금빛 성유가 13tier부터 나와요?
예.
네.
그래서 13 티어 이상만 파밍을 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지도팔이를 할 때 13 티어 이하 지도는 안 팔려요.
네. 네.
그래서 13 티어 지도를 돌면 14, 15, 16 tier가 나와 가지고 잘 팔립니다.
아. 네.
네.
그러면은 우버 역병이 엄청 좋다고 하셨잖아요. 이 나오는 시점도 있나요?
네. 나오는 시점은 마피 구매했을 때.
나오는 시점은 마피를 구매했을 때다.
예. 네. 그리고 또 뭐 역병에 그 노란 포자 있잖아요.
네.
그게 꼴도 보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럴 때 딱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럴 때 나온다. 아, 더 이상은 나는 역병을 할 자신이 없다.
네.
이럴 때 나온다는 이야기죠.
방송 보면 막 이렇게 막 맵 돌아다니면서 게임하고 있는데 나 노란색 그 포자랑 같이 놀고 있을 때 짜증 날 때 있어요.
네. 네.
그때 딱 나오시면 돼요.
반지에 성유를 바를 수도 있고 지도에도 성유를 바를 수 있는데, 이제 우버 역병 지도는 성유를 총 3번 바를 수가 있잖아요. 혹시 화면 공유해서 좀 보여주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반 역병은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그냥 타워 파워 위주로 깨는 게 좋거든요.
네. 네.
그래서 호박 2 개를 발라서 정찰병 탑 소환수 피해를 발라서 돌고요.
네. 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정찰병 사거리로 청록이랑 아마 보라색일 거예요.
네.
보랏빛 받으면 정찰병 탑.
그러면은 정찰병 타피에 2개 양쪽 다 끼는 것보다 사거리 하나 같이 껴주는 게 좋나요?
네.
편해서요. 두 개 껴도 되거든요.
아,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중복이 된다는 사람들도 있고 중복이 안 된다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그 부분은 잘 모르겠어서 그냥 편해서 사거리가 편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빌드가 꼭 특정 우버 역병을 돌 수 있는 빌드가 아니더라도 일반 역병은 누구나 돌 수 있잖아요. 타워만 잘 깔아도.
네. 예.
그러면 정찰병 타피에 정찰병 사거리 이 두 개를 짬뽕해서 하면 스펙이 좀 딸려도 일반 역병은 다 돌 수가 있는 건가요?
네, 대부분 문제없이 도는데 인제 그 정찰병 타워 면역 호자가 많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인제 다른 타워를 인제 잘 짓지 못한다거나 하면 쪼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거는 연습 통해서 충분히 극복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라서 네, 일반 역병은 쉽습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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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외로 두고. 아,
이번 시즌은 우버 역병에 집중합시다.
일반 역병은 쉽다. 아, 그러면 우버 역병은 어떤 거 써야 되죠?
우버 역병은 조금 다른 게 일반 역병은 타워의 딜로 우버 역병을 깼는데 이게 우버 역병 지도 같은 경우는 몹을 지연시키는 용도로 반지의 성의를 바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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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는 건가요?
여기 보시면 네, 여기에 인제 오팔이랑 은빛 성유를 하나 발라주면 동결이 걸려요.
네. 네.
이게 냉각탑이 원래는 그냥 네, 천천히만 움직이는데 이게 얼어버려서 아예 움직이지를 못하거든요.
네. 그럼 궁금한 게 냉각 면역탑도 분명히 나올 거 아니에요?
그
게임하다가.
네, 동결이 됩니다.
아, 그것도 동결이 돼요?
냉각이 제가 알고 있기로 냉각이 안 되는 거지 동결은 됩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느려지게 하는 건 안 돼도 멈추게 하는 건 가능하다는 말이네요?
네.
오케이. 그러면은 동결을 가져가는데 은빛하고 58 들었죠, 방금?
네, 은빛하고 오팔.
아, 오케이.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은빛하고 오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이쪽에 강화의 탑 사거리 25%를 발라주는데 이거는 실록이랑 검정이에요.
네. 네.
실록이랑 검정.
네. 아, 실록이랑 검정.
이게 네, 강화의 탑을 3단계까지만 업그레이드 할 건데 이게 지연시킨다고 했잖아요.
네.
이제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결 타워랑 지진 타워를 통해서 몹들의 움직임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네. 지도는 어떡하나요? 이게 정말 사람마다 이야기가 달라가지고 저도 조금 갈피를 못 잡겠거든요.
뭐 여러분들이 뭐 한국에도 이제 이거 실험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뭐 그런데 일반 역병 돌 때는 저는 그냥 청록빛 바르고 돌고요.
네. 아, 무조건 청록빛으로 생성속도 가속시켜서 빨리 끝낸다는 마인드인가요?
네, 이거 하면은 150초가 단축되기 때문에 한 240초 정도면 역병 몹이 다 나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거의 한 반 정도 시간이 줄어드는 거라서 이거를 통해서 하나 돌 시간에 거의 두 개 돌 수 있는 거잖아요, 이론적으로.
네. 아, 네네, 그쵸.
그래서 청록 무조건 바릅니다.
아, 그럼 청록빛 3개 일반 역병 돌 때 하고 우버 역병 어떻게 하나요?
이게 우버 역병 지도가 좀 복잡해요. <laughs> 그래서 우버 역병도 청록빛 3 개는 고정이에요.
아, 그래요? 아, 3개는 고정이다?
예, 왜냐면 빨리 돌아야 되니까.
네네.
그리고 그다음이 인제 진홍빛 3 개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고정이에요.
아, 그래요? 싸니까?
진홍빛 네, 진홍빛 성유는 뭐 그냥 평균적으로 3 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
이거 3개 하시면 9카 정도 하는데 이 진홍빛 성유가 역병 상자 12개 들어있는 아이템 종류에 대한 행운 적용이에요, 하나당.
네. 네. 네.
여기 보시면. 근데 36 개에 대한 행운을 적용시켜 주기 때문에 요것도 그냥 가성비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3 개.
네. 네. 어, 네. 그럼 그거 3개 넣고요.
그리고 그다음에는 오팔을 넣는데 오팔을 3개.
네.
이게 처음 인제 시즌 시작할 때는 이 오팔이 없잖아요.
네.
그래도 최대한 빠르게 이 오팔 3 개까지는 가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네. 그럼 만약에 오팔이 없으면요?
그러면은 오팔 3 개가 없을 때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보랏빛 성유 3 개로 시작을 해요.
네. 네.
그래서 보상 상자를 1개 더 보유하게 75% 확률.
네.
그러면 역병 보상 상자가 하나가 더 생기는 거거든요.
아. 네.
그래 가지고 요런 식으로 쭉 시작을 합니다.
아, 오히려 이거는 약간 오팔은 질이었다면 보랏빛은 양이네요? 약간?
네, 그렇죠. 그리고 일단 싸고 구하기가 쉬우니까 역병 파밍을 하면 진짜 보랏빛 성유까지는 진짜 무한대로 거의 수급 가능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그냥 공짜로 넣을 수 있는 거고 내가 currency가 좀 쌓인다?
네.
그럼 보상을 위해서 오팔 3 개까지는 그냥 시세 따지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여기까지는 그냥 올라오는 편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시즌 초반에 오팔이 비싸더라도 거의 확정적으로 넣는다는 말씀이신가요?
오팔빛 성유가 27카 정도 되고 진홍빛 성유가 9카 하면은 한 37카 정도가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유린당한 사원 지도도 한 고거 이하의 지도로 항상 형성이 돼요, 가격이.
아. 네.
그래서 그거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시즌 초반부터 바알오브까지 바르나요?
제가 하고 있는 이 빌드가 가리는 맵 모드가 없어 가지고 발 지도까지 바릅니다.
네. 아, 그럼 바알지도까지 만들어서 돌면은 이제 더럽혀진 성유도 나오는 거겠죠?
네. 근데 더럽혀진 성유가 얼마 전부터 가격이 없어 가지고 그냥 수량이랑 컨티를 올린다는 생각으로 그냥 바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마인드로.
예.
그러면은 이게 바알오브를 안 발라도 될 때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연금 발랐는데 예를 들어 뭐 수량 같은 게 100 이상 나왔다던가 이러면요?
네. 그러면 안 바르고 돌기는 하는데 뭐 그거는 자기 선택의 자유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인제 금빛을 바를 때가 있어요.
금빛을 바른다고요?
네. 역병 지도보다 더 많이 인제 소비가 되는데 하나 정도, 그러니까 오팔 2개 금빛 하나 정도를 해 가지고 30% 확률로 보상 1개 추가 등장 요거를 노려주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확실히 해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벌어들이는 currency의 양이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네. 아, 그럼 금빛 성유가 아무리 비싸더라도 넣는 게 더 이득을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느끼실 네. 네. 다회 적용했을 때 이게 훨씬 더 효율이 좋다고 저는.
네. 아, 다회 적용을 했을 때 이득을 확실히 볼 수 있다?
네.
아, 근데 약간 금빛 성유는 너무 비싸니까 저조차도 약간 팔 생각만 하거든요.
체감상 그냥 느껴지거든요. 네. 네.
아, 한번 다음 시즌에 저도 금빛 성유 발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러 가지 질문했는데 답변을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뭐 우버 역병을 도는 방법에 대해서도 조금 팁을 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안 그래도 지금 모모님이 하고 계신 빌드를 저도 하고 있거든요.
네.
뭐 모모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이제 저도 하는 건데 한번 제가 돌아보면서 조금 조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타락을 해서 이렇게 미확인 지도가 됐는데요. 한번 돌아보면서 모모님께 여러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고요. 이제 우버 역병이 특정 DD build가 많이 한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빌드도 제가 다음 영상으로 준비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 빌드 설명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역병 지도를 들어가실 때 이제 희생만 넣어도 수량하고 올라가니까 무조건 넣어주고 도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저도 연습 많이 했다고요. 자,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이 역병 지도에서 죽거나 했을 때 마을에 있을 때는 몬스터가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역병 지도 안으로 들어오려고 노력 안 하셔도 돼요. 멈춰있는 상황이고 이제 로딩하는 중에 몬스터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될 수 있으면 두 개의 범위가 교차되게 지어 주세요.
네. 네. 아, 최대한 가깝게 붙어서 지어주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오케이.
많은 몹들이 두 개를 동시에 밟을 수 있게, 지진 걸렸다, 동결 걸렸다, 지진 걸렸다, 동결 걸렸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지어 주시면 돼요.
네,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몬스터 나오기 시작할 것 같은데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시작할 때 방금 2분 30 초였죠.
네.
네. 청록빛 성유 3개 발라서 수량이 절반 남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결국 이게 빌드가 10폭 있는 빌드다 보니까 가속하는 게 나쁘지가 않은 거네요.
Mana.
몬스터를 최대한 많이 밀집시킬 수 있으니까.
네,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좋아요.
네. 오케이.
그 성유 하나를 바를 때마다 3% 그 몹 양이 많아지거든요.
네.
근데 그게 오히려 이 빌드한테는 이득이 되는 거죠. 수폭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쵸.
네.
여기 보면 방금 얼었죠?
네.
네. 동결된 상황이 네.
그렇네요.
몹들을 그냥 고정시켜 주니까 이게 몹들을 모아서 시폭을 더 많이 시킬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게 몹이 막 몰려오다 보면은 너무 막 바깥으로 가지 마시고 내가 모으겠다고 생각한 지역에서 시폭을 빵빵 터뜨려 주는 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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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너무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지금 타워를 지은 지점이 몹을 잡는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오케이.
바깥에 있는 몹을 억지로 잡으러 나가지 않
네.
보시면 보스도 아주 잘 잡죠.
네.
주변에 몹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스도 잡기 쉬워져요.
근데 이게 끝까지 강화를 안 하는 이유가 있나요? 포탑을?
비싸서요. <laughs> 지금 보시면 2분 30초 될 때까 2분 30초 중에 1 분이 남았는데 currency가 남아있는 게 없잖아요.
아. <laughs> 네. 네. 네.
타워 짓는 돈이.
네.
그래서 비싸서 안 짓는 거예요.
아, 결국 그 포탑 짓는 강화 비용 때문에 그렇다는 거네요?
그 네. 그리고 동결 타워 같은 경우는 그 500 원짜리 타워로 강화를 시키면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네. 아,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
가두거나 예 가두거나 이렇게 웨이브로 한 발씩 쏘는 거 밖에 못해서 이게 더 오랫동안 몹 붙잡아 둘 수 있어요.
네. 좋네요. 원래는 저 처음에 할 때는 이거 막 여기 갔다가 사방팔방 너무 많이 움직였었는데, 어? 나 죽었네요. 이래도 당황하지 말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진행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갔을 때 지금 이 로딩 중일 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래서 중요한 게 역병맵에 들어오면 포탈을 역병 포자 근처로 옮겨 놔야 돼요, 여러분.
예.
<laughs>
아, 오케이.
네.
한 번에 빵빵 터지네요. 확실히.
지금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몹이 많으면 많을수록 클리어가 더 쉬워져요. 보스 있는 거 클리어하는 거를 좀 예 유의 깊게 지켜보시면 좀 나중에 빌드 설명할 때도 인제 나오겠지만 이게 오컬이거든요.
시폭이 있으니까. 네.
그래 가지고 오컬 10호 그리고 그 뭐지?
아세나스 장갑.
아세나스 장갑에서 10폭을 이중으로 하기 때문에
네.
10폭이 그냥 이 빌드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대충 이렇게 지금 가운데 시간초 없어졌으니까 돌아다니면서 클리어해도 문제 없는 거겠네요?
네.
이제 보스 몹 안 나올 거 아니에요?
몹의 네. 인제 보스 몹 안 나오고 맵에 있는 지도를 보면서 가까이 있는 빨간 점부터 지워 주신다는 생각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네. 네. 오케이. 근데 저기 무건어리 뒤 나왔거든요?
저거 인제 마필 수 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지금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그건 아니죠.
<laughs>
다음 시즌에 나와야죠. 자, 지금 까지도 않았는데 포자가 까지고 있잖아요. 이 빌드의 최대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이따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버 역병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 빌드가 ODB 안 들어갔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우버 역병을 클리어했는데, 우버 역병 이제 주수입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여기 보이시는 척추알이나 여러 가지들이 시즌 첫날 뭐 아니면은 초반 구간에 진짜 잘 팔립니다. 뭐 오카, 시카에도 판매가 되는데, 그래서 우버 역병이 좋은 것도 있고, 이제 교살의 소나기도 나오긴 하지만 뭐 극히 낮은 확률이겠죠. 자, 그리고 또 우버 역병 중요한 게 이 빌드의 패시브입니다. 주문 시전 시 주변에 상자 열리는 거 있죠. 그래서 이 발굴을 채용해서 이 발굴이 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여기에 시전 속도까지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열 수 있기 때문에 역병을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깐 다음에 그냥 먹어주면 되죠. 우버 역병을 직접 까면서 이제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가락이 관절이 아파요. 그리고 이렇게 고유템이 진짜 좀 많이 나오긴 하네요, 확실히. 와우, 미쳤고. 그럼 이 지도도 다 판매해서 currency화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시즌 초반에.
예. 그리고 저 카드 묶음이랑 저희 나오는 카드들이 생각보다 많은 돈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시하지 마시고 꼭 나오는 카드도 판매하세요.
아, 다 먹어라.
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포자까지 해서 전부 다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음 시즌에 뭐 역병이 얼마나 뭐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성역이 너프가 안 된다면 뭐 역병할 게 아니라 당연히 성역을 들어가시는 게 1tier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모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laughs>
예. 성역은 이길 게 없거든요 지금. 성역이 1 티어로 하면 이 빌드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맞죠, 맞죠. 네.
무조건 우리 레인저로 가 가지고 <laughs> 레인저게 이속 빠른 빌드 해 가지고 성역 돌아야 됩니다.
네. <laughs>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역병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저 역병 지도 사기 힘들어집니다.
<laughs> 오히려 캐서 판매할 수도 있는 거니깐요. 희망을 저버리지 말고 다음 시즌 만약에 성역에 이상이 없다면 성역을 가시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역병에 한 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버 역병을 돌 수 있는 이 빌드는 제가 다음 영상으로 좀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뭐 크게 별다를 건 없으니까 그래도 저자본으로 할 수 있는 우버 역병 돌 수 있는 빌드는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바.